프란치스코 성당입니다. 1일 1성당만 하기로 했기 때문에 안에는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자, 성 프란치스코 성당이 바라보고 있는 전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도루강의 정면을 그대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저기 크루즈들도 있고요. 저 유람선도 한번 타보긴 해야 될 것 같고, 저기 케이블카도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도루강에 왔습니다. 도루강, 저 동루이스강 건너서 쭉 올라가면은 저쪽이 우리 집. 이야, 아름답다. 저녁에 야경 보러 한번 와야 되겠다. 집들도 예쁘고, 여기 동루이스 다리. 저 성당이 내일 우리 가기로 한 성당. 그리고 여기가 아까 하드 하우스인가 뭐 하드 뭐 빨간 건물 있었었고. 자, 이 도루강을 보기 위해서 포르투에 왔습니다. 루이스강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laughs> 동루이스 다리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어요. 저기 지금 다리 위로 전철 다닌다고 하던데 전철 지나가네 지금. 아, 전철이 되게 천천히 지나간다. 아마도 옆에 사람들 있고 그래서 그런지 되게 천천히 지나가네. 저 다리가 에펠의 제자가 설계했다는 다리예요. 포르투는 이 풍경에 사람들이 다 빠지는 것 같네. 사람들 많고 식당에 뭐, 이야. 여기 명당자리 맥주 한 잔 시켜놓고 아주 이런 데는
Thank you so much again for Liverpool, The Beatles. Paul McCartney song.
Now you have another opportunity to sing with me, guys. Come on.
오, 목소리 좋다. 그치? 동루이스 다리에 앉아 잠깐 휴식을 취하고 다시 움직여 봅니다. 아, 정말 사람들이 많네요. 전 세계에서 오다 보니까 아주 포르투의 하이라이트 동루이스 다리와 도루강.
Baby, kiss me. Heal my heart with song. Let me sing forevermore.
아까 비틀스 노래 부르던 사람보다 지금 저 사람이 더 낫네요. 듣기가.
Help me to decide. Help me make the most of freedom and of pleasure. Nothing ever lasts forever. Everybody wants to the world. There's a
여기에 벼룩시장도 있네요. 죄송합니다. 타일, 뭔가 기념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이런 천들도 되게 많이 팔아. 청색이 들어가 있는 이런 천들 많이 팔고 있어요. 모자. 어우, 바람에 가판대가 무너지네요. 넘어졌습니다. 어디나 관광 아이템들은 비슷한 것 같아요. 보다 보면 나라별로 아이템들이 비슷비슷해. 싸게 준다고 사라고 그러는데.